자녀들이 그리스도의 피로 씻고 성령님의 권능으로 성결함을 얻어서 하나님의 백성 된 것을 부모의 신앙 고백으로 오늘 선포합니다. 부모가 이 아이들을 신앙으로 양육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겠다고 하는 약속, 다짐이기도 합니다. 이제 이 아이들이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서 자라기를 기도하고 소망하는 그런 귀한 예식이기도 합니다. 이제 이 아이들이 잘 자라서 입교할 때까지 부모의 믿음 아래서 신앙생활의 본을 보여서 책임있게 양육해야 할 것입니다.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아이를에게 주님의 귀한 섬김의 본을 가르치고 겸손한 신앙과 충성을 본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들로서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다짐하는 부모의 신앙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날이기도 합니다. 이 고백과 귀한 예식에 여러분들 축복하는 마음으로 동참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이제 우리 아이들을 안고 그 자리에 일어서셔서 서약하는 시간을 갖게 될 터인데 마지막 그 질문에 예라고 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오른손을 올리시고, 예. 여러분은 이 자녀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는 은혜를 받아야 할 것을 믿습니까? 예, 크게 대답하세요. 예. 여러분은 지금 완전히 이 자녀를 하나님께 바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친히 경건의 본을 보이기 힘쓰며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양육하기로 서약합니까?
네, 서약합니다.
여러분은 이 아이를 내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양육하기로 서약합니까?
네, 서약합니다.
여러분은 이 아이를 위하여 아침과 저녁마다 기도하며 사랑으로 양육하기로 서약합니까?
네, 서약합니다.
예, 이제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이의 자녀 최유엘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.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이의 자녀 김한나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.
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이의 자녀 노유빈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. 아멘. 사랑의 하나님, 감사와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. 성도의 가정에 귀한 자녀를 주시고 지금까지 부모들로 하여금 그 자녀의 신앙을 위하여 힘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오늘 세례받은 자녀 위에 주님께서 친히 복나려 주옵소서. 이 자녀들의 일생을 주님께서 언제나 지켜보호해 주셔서 세상의 모든 도전과 시험 앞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자라면서 더욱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과 인정과 칭찬받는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이 자녀들이 앞으로 자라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님의 거룩한 존귀한 백성 일꾼으로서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고 이 가정에서뿐만이 아니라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세계 열방 가운데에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으로 쓰임받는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주께서 날마다 하늘의 신령한 지혜와 명철과 건강을 주시고 무엇보다 세상을 이기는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이제 부모를 비롯해서 가정과 온 식구들, 또 이 자리에 함께한 주의 성도들도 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말씀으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그렇게 책임있게 이 자녀들을 맡아서 양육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이제 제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세례받은 최유엘, 김한나, 노유빈 이 자녀들을 본 소망교회 유아세례 교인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. 아멘. 예, 우리 박수로 먼저 축하하겠습니다. 예. 자, 우리 꽃을 준비했는데 우리 한 가정씩 나와서 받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나오시죠? 자, 우리 여러분 박수로 축하하겠습니다. 예, 축하합니다. 예, 예, 또 나오시죠? 예. 자, 그래요. 축하합니다. 예.
자, 그래요. 오, 자, 네, 축하합니다. 예. 인사 한번 하시고, 인사하시고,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. 우리 교회의 자녀들 귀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는데 오늘 예수님의 성탄을 맞이해서 세례받는 가정 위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주님의 샬롬으로 더욱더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들도 이 가정, 우리 자녀들, 오늘 나온 자녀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 속한 자녀들 늘 기억하시면서 늘 그렇게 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예, 이제 우리 찬송가 126장 찬양하겠습니다.